어제 손실을 좀 복구해야 돼요. 방종하기 전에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절대 불도그 매매 따라하지 말라고 당부 또 당부 드렸는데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당부를 드리고 시작합니다. 불도그가 하는 매매 방법은 절대 확실하지 않고 불안정한 매매 방법이기 때문에 절대 따라서 불이익을 보지 마시고 그에 따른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또한 여러분들한테 제가 권유하는 거는 모의 투자 이벤트일 때만 여러분들이 이벤트에 참여하셔서 등수에 들어서 상품을 받아가시기를 그런 것만 권유하지 실전 매매는 절대 따라하지 말라 합니다. 어제도 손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요새 계속 오후 나스닥 때 잘못되고 오전에 좀 저기를 하는데 오늘 조금 진지하게 가볼까 합니다. 지금 이제 담보금이 사실 한동안 이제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잠시 후 15분부터 3분 뒤부터 시작을 하니까 예, 우리 여러분들 일단은 해외 선물 항셍 방송부터 시청을 해주시고 11시, 11시 반, 12시부터는 리니지 방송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1900 마이너스인데요. 오전에 600, 아니 그러니까 오전에 600 정도를 먹어서 600을 빼는 거예요. 네. 그리고 어제 오후 나스닥 마이너스, 어제 오전 항셍은 플러스 600. 그러니까 어제 이게 전적입니다. 예, 어제 전적. 우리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으니까 예, 요 전적표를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 또 시청자분들이 이게 자주 물어보니까 어제 어떻게 됐나요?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어제는 총 마이너스 1300이라고 여러분들 뭐 모투다 실투다 말들이 많으신데요. 그게 솔직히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예, 리니지 캐릭이 뭐 내 거다 아니다, NC에서 지원을 해준다 안 해준다 말들 많잖아요. 여러분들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예, 재미로 보는 거죠. 여러분들이 가져갈 것만 가져가십시오. 어떤 걸 가져가시냐? 대리만족을 하시고 자기 만족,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방송 보시면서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일단은 차트를 보면 쭉 떨어졌다 지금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시작됐네요. 저도 역시 올라갈 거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저 역시도 올라갈 거라고 예상을 했어요. 15분 시작하자마자 무섭게 상승합니다. 보통 여기서 바로 이제 매수 매도를 하진 않습니다. 보통 한 5분 정도, 네, 5분 정도 장을 좀 보고 체크하다가 들어가는데 이게 첫 끝발이 개끝발이 되더라고요. 처음에 먹고 시작하면 꼭 잘못되더라고. 그래서 올라갈 거라고 저도 살짝 예상을 해보는데 초반부터 무리할 필요가 없더라고요.
나랑 있으면.
천천히 마틴식으로 가야지. 어제는 씨발 저녁에 뭐해 내가 쉬었나 진짜. 이게 도박도 잠을 푹 자고 컨디션 좋은 상태로 해야지. 어제 2시간 자고 방송 저녁에 딱 했는데 와 미쳐버리겠더라고 진짜로. 또라이가 그거를 추가 매도를 해갖고 그냥 이빠이 잘못돼서 물려가지고 로스컷 당하고 쪽은 쪽대로 팔리고 돈은 돈대로 날리고.
도구야 오늘은 면징해야지. 천천히 해라. 조급하게 이리저리 휩쓸리지 말고.
매도 접수, 매도 접수, 매도 체결,
풀매도 갈게. 믿는다. 풀매도 갔다 해. 어디까지 떨어질 것 같아? 어디까지? 일단은 본전을 체크 한번 나올까? 더? 두라고? 29950? 3만 무너진다 이거지? 그럼 둬야지. 존버지. 홀딩 해야지.
매수.